억측으로 다져주시고 당군의 건설의 정신들을 펼쳐가시는 위대한 태양님께 제팔 대 제일 차 전원 미국과 적대 세력들의 군사적 위반도와 주변 지역에서 군사 건군수 전략에 대하여
김정은 총비서가 사망할 경우 누가 후계자가 될 것이냐를 놓고 여러 관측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국내 일각에서 김정은의 후계자로 최근 공개 활동을 하고 있는 딸 김주애가 거론되는 데 대해 국정원은 국회 정보위 보고에서 김정은이 세습에 대한 의지를 보여주는 측면이 있지만 후계자라는 판단은 하지 않고 있다고 밝혔습니다. 미국 싱크탱크 전략국제문제연구소가 개최한 웨비나에서도 김주애가 승계 일 순위는 아닐 것이라는 의견이 나왔습니다. 웨비나에 참석한 수미 테리 윌슨센터 아시아국장은 김여정이 최소 이천십사 년부터
과열 속에 쉬지 않으시면서 해주시는 이런 어버이가 계시기에 이런 영도자가.
김정은 동지께서는 여사와 함께 위대한 정진을 가로막고 당과 인민에 대한 태극행위라고 강하게 단행했습니다.
이인자라며 김정은에게 무슨 일이 발생할 경우 가장 후계자가 될 가능성이 크다고 전망했습니다. 김정은의 자녀들이 성장하기 전에 김정은이 통치를 할 수 없게 될 경우 김여정이 대리할 가능성이 높지만 결국 김정은은 자녀들에게 사 대 세습을 시도할 가능성이 높아 보입니다.
전나무를 배경으로 식수 참가자들과 함께 불멸의 화포를 합니다.
다만 이 경우에도 둘째 딸 주애와 이천십 년생으로 알려진 첫째 아들 중에 누가 후계자가 될지는 확실치 않습니다.
화성포 십칠형 시험 발사 성공에 기여한 성원들 화성포 십칠형 시험 발사에서 가다 동지께서는 신과 힘에 의한 대결이.
SBS 안정식입니다.